씨씨 많아?
꽤 있는 것 같아. 어.
꽤 많은 것 같아.
그래? 씨씨야 지금?
난 모쏠이야.
모쏠이야?
어.
왜?
그건 내가 알아야 되는 건가? <laughs>
오, 오케이. 내가 남자 한 명 소개시켜줄까? 진짜로 진짜. 진짜 그냥 아니, 저스트 얘기 한번 해보는 거 어때?
그치. 그, 좋아.
어, 친구야, 잘 지냈어?
음, 아니 이걸 또 보네.
어, 시간 돼?
어, 괜찮아.
어, 내가 너의 약속을 지키러 왔어. 통화 한번 해볼래?
진짜 기대돼. 너무 좋지.
바꾼다 지금.
어,
빠라바빠빠 <laughs> 빠라바라바. 봐, 잡아봐 이거 잡아봐.
어, 어.
인사해. 하나 둘 셋.
어, hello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어, 한국어 되게 잘하시네요. 사실 제가 영어 울렁증이 조금 있거든요.
네.
영어 안 해도 돼서 다행이에요.
네. 이게 누구, 누구세요?
아, 저는 이제 그 연세대학교에서 이 전기전자 전공하고 있는 정세헌이라고 합니다. 어,
아,
아, 네.
한국어를 너무 잘하셔가지고.
저, 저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마리나라고 합니다.
아, 고대생이세요? 그럼 영, 연고전 가본 적 있으세요?
아, 저 그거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저 거연전 간 적 있어요.
<laughs> 최근에 고대 축제 했었잖아요, 그쵸?
네.
근데 이제 약간 저희보다 라인업이 또 안 좋아가지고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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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미팅이라니까, 미팅이라니까.
그게 거짓말인데요. <laughs>
난 이 커플 반댈세.
나도. 아, 안 돼, 안 돼.
전공, 전공병이 아니라 대학병이 있어버리네.
아, 근데 나, 나 와이대생 좀 힘들어, 근데. <laughs>
아, 근데 나도 K대생은 조금.
<laughs> 야, 그럴 거면 끊어. 얘가 없는 이유가 있다.